의대생은 국가고시를 거부하고 의사단체는 집단 휴진에 들어가고 전공의들은 줄줄이 사직서를 제출하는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인 현재 의료계 상황. 정부의 사 대 의료정책 철회를 요구하며 집단 휴진을 이어가고 있는 의료계. 코로나십구 재유행으로 나라 전체가 위기 상황인데 의료계는 왜 하필 지금 집단 휴진을 하는 걸까요? 의료계가 반대하고 있는 사 대 정책은 의대 정원 확대, 공공의대 설립, 한방첩약 급여화, 비대면 진료 도입인데요. 이 중 의료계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 정부가 지난달 이십삼 일 발표한 의대 정원 확대 방안이에요. 쉽게 말하자면 정부는 우리나라 의사 수가 부족하니까 한 해 삼천오십팔 명인 의대 정원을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년 사백 명씩 더 늘리자는 거예요. 십 년 동안 총 사천 명을 늘리는데 그중 삼천 명은 지역 의사 전용으로 선발하겠다고 했어요. 지역 의사들은 전액 장학금을 받는 대신 해당 지역 필수 의료 분야에서 십 년간 의무적으로 근무해야 돼요.
가장 큰 목적은 필요한 곳에 필요한 의사를 확보한다는 것입니다. 우선적으로는 지방의 의사를 확충하여 시골에 사시는 분들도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의사단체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나섰죠. 이들은 지금도 의사 수가 부족하지 않다는 주장이에요. 오이시디 회원국 평균보다 의사 수가 적지만 면적 대비 의사 밀도는 세계 삼 위라는 거예요. 의사가 많아지면 의사 간 경쟁이 심해지고 수익을 위해 불필요한 진료가 늘 수 있어 환자의 의료비 부담이 커진다고 지적했어요.
무분별한 의사 인력 증원은 의료비의 폭증, 의료 질 저하를 초래할 것이며.
또 의사를 늘린다고 해서 지역 간 의료 격차가 해소되는 건 아니라는 게 의료계 입장이에요. 의료 수가를 높이는 등 지역에서 근무하는 의사의 처우 개선이 먼저라는 거죠. 의료계는 공공의대 설립 정책도 지역의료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는 근본 해결책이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공공의대 정원이 사십구 명밖에 되지 않고 십 년 의무복무 기간 이후에도 그 지역에서 근무를 지속할 것이라고 보장할 수 없기 때문이래요. 한방첩약 급여화는 첩약의 안정성과 치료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비대면 진료 도입에 대해서는 의료법상 대면 진료가 원칙이라는 이유로 반대하고 있는 의료계. 결국 의료단체는 집단 휴진에 들어갔고 정부는 응급실과 중환자실 의료진부터 법적 절차를 밟겠다며 강경 대응을 예고하고 있어요.
의료계가 집단적인 진료 거부를 중단하지 않아 대단히 유감입니다.
그 사이에서 의료 공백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만 커지고 있죠. 현재 전공의 다섯 명 중 네 명이 진료 현장을 떠난 상황. 국민들은 하루빨리 갈등이 해결돼 의료진이 그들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